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없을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심 걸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영적인 사람이 되고자 이곳에 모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우리 속에서 잘못되어지는 모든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도 칭찬할 만한 아름다운 일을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 수만 있다면 오늘 우리의 삶 성경을 통하여 하늘의 언어를 사용하며 이 땅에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영적인 사람으로서 위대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능력을 능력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옵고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모든 성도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분들의 삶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죠? 아니,
원장님, 주전도,
응.
말씀이
집사님, 주랑 빵 한 개.
원장님,
뭘, 뭘 받았어요? 약점.
어묵 끓대.
음.
응.
타이레놀 갖고 올 거랬구나.
목사님 기도 좀
네,
기도 받으셔. 앉아, 앉아, 앉아.
네.
기도 받아요. 이게. 왜 괜히 그래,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을 때 기도 받고 가셔. 응? 목사님한테 안수 한번 받아봐.
술 자셔?
기도 좀 받으세요.
자시잖아.
우리 다 같이 이렇게 기도하세요. 앉아, 앉아, 앉아. 기도 받고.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 내가 이 기도를 받으면 난다 이런 거 믿음이 있어야지.
집사님인데 우리 언덕에.
그럼. 타이레놀 하나 먹으면 나 살아나. 그 약 바꿔서 그래?
오늘 오늘 저녁은 그렇게 안 갖고 왔는데.
음, 또리나 오후에 벌게.
근데 심심해. 음.
음.
카페인 안 되네, 카페인.
응?
카페인 먹으면 돼, 카페인.
판피린 먹는다고?
음.
네?
여기 뭐 이게 해열제 뭐 하나 있거든.
저기 타이레놀 있는데 나
사모님한테. 있어? 가방에? 어, 그거 하나 드려.
뭐 있어요?
타이레놀 있대.
아니 기도 좀 받으시고.
목사님한테 기도 받고 가셔. 기도 받으셔.